자, 오늘은 이 신발이야. 반스 케이스스터디. 분더샵 일 층에 가면 슈즈를 메인으로 하는 카테고리, 거기에 분더샵 안에 들어있는 또 다른 라인, 또 다른 브랜드인 거지. 저번에 얘기한 그런 Fear of God이라던가 아니면 줄을 서야 하는 신발들이 발매할 때마다 분더샵이 요즘에 최근에 굉장히 셀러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
어,
거기에 전면에 나서 있는 게 바로 이 분더샵 케이스스터디. 근데 이번엔 또 독특하게 케이스 스터디가, 아, 말이 꼬였다. 반스 케이스스터디. 반스랑 케이스 스터디랑 콜라보해서 나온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입니다.
이쁘다.
오늘 촬영장에서 한번 신어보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신발 전면에 모든 패턴이 케이스스터디 로고야.
아, 근데 되게 예쁘다, 이거.
샛노랗습니다. 올 봄에 신기 좋은 샛노란 에라입니다.
촬영장에 모델 대기하고 있는데 혼자 지금 신발 신어보고 있는 거예요?
쏘리. 그냥 클래식 에라와 다르지 않습니다. 뭐 뒤에 이렇게 빨간 로고 있고 도톰한 outsole 달려있고 이쪽 전 노란 부분은 스웨이드, 안쪽에는 캔버스 소재. 그리고 냄새도 그 반스 특유의 새 신발 냄새.
고무 냄새.
<laughs> 어. 뭐라고 써있어? Originals 케이스스터디.
우리 군대, 군대 있을 때 뭐 왼쪽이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뭐.
맞아 맞아. 지금 내가 그러고 있잖아.
그거, 그거 꼭 지켜요?
어, 나 약간 강박증인 것 같아. 근데 사실 끈 매는 방법에 되게 여러 가지잖아. 근데 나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민감하진 않은데 항상 매다 보면 이렇게 왼쪽이 위로가 어? 오른쪽이 위로가 강박증인 것 같아. 근데 케이스 스터디의 바이어로 있는 동생에게 한번 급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에?
지금 몇 시야? 열, 열한 시 오십 분? 받을 거야. 난 선배니까. 진상이라고?
봐봐. 아, 너무 늦어서 자는 걸로. <laughs> 반스는 항상 이쁘지. 맞아. 이거는 그냥 보면 약간 나이키 인터내셔널리스트나 뉴발란스 같은 느낌이 나지만 사실은 브루넬로 쿠치넬리. 한 돈백 하겠네 이것도. 그리고 얘는
나이키 아니야?
어, 내가 보기엔 약간 발렌티노인 줄 알았는데 제니아 꾸띠르. 얘는 그 요즘에 많이 나오는 니트 소재 스니커즈인데 깜짝 놀랄 거야.
이거 우리 아버지 신발장에서 본 것 같아.
로로피아나.
로로피아나.
돈백 넘을 거야 이건. 이게 일단 니트 브랜드잖아. 이런 신발들은 촬영할 때만 마-, 많이 봅니다. 내 신발은 반스. 아! 화보 촬영 날.
어,
그렇지. 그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지.
그치.
스쿠터 위에서 딱 폼 잡고.
응.
요즘 쩍벌이 대세인가? 나도 벌려야지. 아, 또 어디서 놀고 있어? 여기 있다. 신발 포인트 너무 예뻐요. 아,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이분 분더샵 담당자분이신 것 같아.
어.
Case study in the 분더샵 Korean multi-shop.
Yeah, yeah, yeah. Cool.
How was that? How's my shoes?
And those are also new fans.
Also new fancy.
Also new fans.
Yeah. 저도 내일 살래요가 있어. 아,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그리고 내가 이 친구 걸 들어가 봤는데 실제로 샀어.
오, 진짜요?
어, 그래서 이렇게
오, 대박.
올렸다.
들고 있어, 지금.
하나 팔았습니다. 기억하고 있어, 명수야. 애나야, 클로징 해야지. 애나야, 이리 와. 여기. 오늘도 우리의 클로징 요정 애나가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